여기는 저희 집 거실입니다. 저희 집은 이렇게 아빠랑 엄마가 화분을 <laughs> 이렇게 많이 키우시는데요. 잠깐 혼자서 밥을 먹고 있다가 이렇게 화분이 많이 있어도 같은 햇빛을 받아도 이 화분은 빛을 보지 못하고 시들어 있었죠. 그래서 아빠가 그나마 햇빛을 많이 보려고 이렇게 햇빛이 많이 드는 곳에 이 아이를 놓고 가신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예수님의 마음이 아닐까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같은 똑같이 빛이 비치고 있는 상황에서도 항상 빛이 부족하고 시드는 아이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부족하고 또 빛을 받지 못하는 관심이 필요한 사람에게 항상 관심을 두셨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고 저 또한 그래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관심이 더 필요한 친구들이 또 주변에는 있습니다. 여러분도 주변에 또 옆을 둘러보고 우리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따뜻한 말 한마디와 주는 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성희 전도사입니다. 거룩한 주일입니다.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틴즈와 선생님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예배 드리기 전 잠깐! <laughs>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복장과 또한 우리의 마음을 정리하고 이 시간 잠깐 멈춰서서 주위를 둘러봅시다. 이제 예배 드릴 준비 되었을까요? 우리 그렇다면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 가운데 새 힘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선을 행하면서
선을 행하면서 낙심치 말라. 끝까지 참고 포기하지 말라. 마음 굳게 하고 용기 잃지 말라. 마침내 거두리라.
다시 한번 선을 행하면서
선을 행하면서 낙심치 말라.
끝까지 참고
끝까지 참고 포기하지 말라. 마음 굳게 하고 용기 잃지 말라. 마침내 거두리라.
주님 나라
나 주님 나라 바라보며 세상 유혹을 이기리라. 주님 나라 기다리며 모든 절망 벗어던지리라. 나 주님 나라 꿈을 꾸며 나의 길 끝까지 충성하리. 나의 소망은 오직 저 하늘에.
다시 한번 선을 행하면서
선을 행하면서 낙심치 말라.
끝까지
끝까지 참고 포기하지 말라.
마음 굳게 하고
마음 굳게 하고 용기 잃지 말라. 마침내 거두리라.
아멘.
나 주님 나라 바라보며 세상 유혹을 이기리라. 주님 나라 기다리며 모든 절망 벗어던지리라. 나 주님 나라 꿈을 꾸며 나의 길 끝까지 충성하리. 나의 소망은 오직 저 하늘에.
다시 한번 주님 나라.
나 주님 나라 바라보며 세상 유혹을 이기리라. 주님 나라 기다리며 모든 절망 벗어던지리라. 나 주님 나라 꿈을 꾸며 나의 길 끝까지 충성하리. 나의 소망은 오직 저 하늘에.
아멘. 비록 지금은
비록 지금은
희미하게
희미하게 보일지라도 얼굴과 얼굴 마주하고 나 분명히 보게 되리.
아멘. 주님 우리 가운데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소리 높여서 주님 나라.
주님 나라 바라보며 세상 유혹을 이기리라. 주님 나라 기다리며 모든 절망 벗어던지리라.
나 주님 나라 꿈을 꾸며 나의 길 끝까지 충성하리. 나의 소망은 오직 저 하늘에.
다시 한번 주님 나라,
나 주님 나라 바라보며 세상 유혹을 이기리라. 주님 나라 기다리며 모든 절망 벗어던지리라. 주님 나라 꿈을 꾸며 나의 길 끝까지 충성하리. 나의 소망은 오직 저 하늘에.
좋으신 하나님, 복된 주일날에 코로나로 인해 함께 모이지 못하여 비대면 예배를 드립니다. 이렇게라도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온 마음 다해 주님을 경배하여 영광 돌리니 저희가 오늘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가든 틴즈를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뿐만 아니라 다양한 질병으로도 저희 가든 틴즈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항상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그리스도인으로 인도하여 주세요. 혹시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픔과 고민이 있다면 주님께서 은혜로 회복시켜 주세요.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천성희 전도사님께 축복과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전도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가든 틴즈 친구들이 힘을 얻어 한 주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세요. 뒤에서도 힘써주시는 가든 틴즈 선생님들께도 은혜와 축복 내려주시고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한 아이들에게도 똑같은 은혜 부어주세요. 각자 자리에서 온 정성을 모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모든 영광 오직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8장 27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이시니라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얘 일어나. 지금이 몇 시니? 야, 너 지금 스마트폰만 보고 있을래? 여러분, 요즘 흔한 언택트 가정의 우리들의 모습 아닌가요? 그럴 때 여러분의 반응은 어떠한가요? 또 그 잔소리? 아, 이런가요? 아니면 방문을 쾅 닫고 <laughs> 들어가 버리나요? 아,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면 그 뒷일이 약간 무섭기는 합니다. 계속 우리는 이렇게 방학도 하게 되고 집에 있게 되면서 부모님과 또 형제 자매와 오랫동안 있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자연스레 우리는 하루에도 이런저런 화를 내곤 합니다. 물론 화를 내는 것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 표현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화를 언제, 어떻게, 왜 내느냐 있겠죠. 화내는데 뭔 무슨 이유가 있어 라고 또 말할지도 모르겠지만, 네, 우리는 화낼 때에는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상대방에게 왜 화가 났는지, 또 단순히 상대방 행동이 기분 나빠서인지, 아니면 그 행동에 내가 화가 난 이유도 이렇게 설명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렇게 서로 공감하지 않으면 서로 관계가 더 나빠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우리는 공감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사람을 고치시고 또 안타까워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안타까워하시는 그 예수님을 전했는데요. 오늘은 화내시고 또 꾸짖으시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으잉? 뭐? 예수님이 화를 내신다고? 사랑의 예수님이라면서 예수님이 화도 내실 줄 안다고? 오늘 제목만 들어보면 바로 이 반응을 나타낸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안타까워하고 또 사랑하는 분이었지만 동시에 화를 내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것을 사복음서라고 하는데요. 이 사복음서를 살펴보면 예수님이 화를 내시는 장면들이 여러 군데 보게 됩니다.
성전에서 양들과 비둘기를 팔고 돈으로 그 재물을 바꾸는 장사꾼들로 예루살렘 성전이 가득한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물건을 뒤집어 엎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런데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구나. 예수님께서 화를 내시면서 이렇게 물건을 뒤집어 엎으시는 적도 있었고요. 다른 마태복음 23장을 보면요. 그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였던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을 예수님께서 상당히 많이 꾸짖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희에게 화가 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까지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을 너희에게 화가 있다 이 말을 몇 번이나 말씀하시는 줄 아세요? 바로 이 한 장 안에 7번이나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상당히 화를 많이 내시는 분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요, 귀신으로 인해서 병든 자들을 위해서 귀신을 내쫓으시고 꾸짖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시험하시는 이 사탄을 꾸짖기도 하셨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군데에서 예수님이 화내시고 또 꾸짖으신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도 예수님께서 화를 내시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마가복음을 오늘 본문으로 살펴보고 있는데요. 마가복음 8장까지 살펴보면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들과 또 죽은 야이로의 딸을 고치신 사건, 이렇게 병든 사람과 아픈 사람들을 고치신 사건, 또 5,000명을 먹이시는 이 기적적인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기적이나 병고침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인기가 정말 최절정에 달하던 때였습니다. 무리들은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기적을 일으킨 예수님을 환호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몰려들게 됩니다. 어쩌면 그 인기 있는 예수님과 함께하다는 사실에 제자들도 으쓱했을 것 같은데요. 오늘 본문은 예수와 제자들이 길을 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시는 장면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왜 이 질문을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단순히 사람들의 반응이나 또 내가 얼마나 인기 있을까 궁금해서 이 질문을 하셨을까요? 그 질문에 제자들은 세례 요한, 또 엘리야, 아니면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대답 속에는 그 인기에, 예수님의 인기에 제자들도 예수님이 그러한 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예수님과 같이 3년을 지낸 다른 제자들도 대답하지 못했던 건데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대답을 예수님께서는 귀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무에게도 또 전에 한 번도 얘기하지 못했던 이 이야기를 시작하십니다. 오늘 하는 비밀 이야기는 그 전에도 한 번도 하지 못한, 그리고 그동안 제자들이 들었던 얘기하고는 사뭇 다른 이야기입니다. 31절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무리에게 왜 말씀하지 않으시고 제자들에게만 이러한 말씀을 하셨을까 의문이 듭니다. 무리에게 이러한 말씀을 하시면 예수님의 계획과 또 사람들에게 많이 퍼져서 이 계획이 많이 알게 될 텐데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무리들이, 자신을 보려고 한 무리들이 그들의 필요와 병고침을 얻으려고 온 사람임을 아셨습니다. 그들은 또한 그들의 필요가 채워지면 금방 떠나갈 줄도 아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일, 이 예수님의 계획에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았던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따로 부르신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떠나가도 예수님의 일을 뒤이어 할 사람으로 예수님께서 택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무리가 아니라 제자들에게 따로 필요한 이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수난과 죽음과 부활을 이렇게 이야기하자 베드로가 뒤이어 32절 예수님을 붙들고 이렇게 항변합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하게 되죠. 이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꾸짖는다고 오늘 말씀하시는데요. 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이 말에 꾸짖으셨을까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곧 죽게 되는 나에게, 나를 생각하고 나에 대해서 걱정하는 베드로에게 전도사님 같았으면 역시 너밖에 없다. 나를 알아주는 사람은 너밖에 없구나라고 감동받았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뒤이어서 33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고 그리고 나중엔 고난을 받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과정을 겪어야 우리가 참 생명을 얻습니다. 이 일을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계획, 하나님의 일을 베드로가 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이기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꾸짖는 것입니다. 사탄이 교묘히 이 베드로의 마음을 조종하고 바꾸려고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 베드로가 예수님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도 아셨지만 베드로 뒤에 숨어서 베드로 생각을 조종하려는 그 사탄의 마음 또한 생각 또한 아셨습니다. 사랑하는 틴즈 여러분, 우리는 생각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리고 생각에 따라 행동을 하게 됩니다. 사단은 계속 생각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또 하나님의 계획이 방해되도록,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생각을 다른 군데에 신경 쓰도록 만듭니다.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참 생명을 얻지 못하도록 다른 곳에 마음을 쏟도록 말입니다. 그러나 틴즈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사단이 주는 이 생각에 마음을 뺏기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신약성경 사복음서를 살펴보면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할 때에 당연히 화를 낼 장면임에도 예수님은 화를 내지 않는 분임을 보게 됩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는 우리가 생각할 때 욱하거나 억울해라고 생각해서 화를 낼 법도 한 부분인데 예수님은 그럴 때에는 또 화를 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방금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한 베드로는 나중에 예수님 붙잡혔을 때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병사들이 예수님을 붙잡으러 왔을 때에도 억울하고 배신당한 상황에서는 화를 내지 않으시고 오히려 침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로마의 병사들과 예수님의 제자가 다 도망가 버리고 그 모진 십자가의 고통을 당할 때에도 억울해하거나 자신을 조롱하는 그 병사에게 화를 내지 아니하시고 묵묵히 그 십자가를 끝까지 감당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연약함과 실수는 화를 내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오히려 그 실수와 연약함을 감싸주시고 참고 이해해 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또한 찾아가 주시는 그러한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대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에 그 생각을 주는 사탄에 화를 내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내시는 그러나 이 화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한 분노임을 또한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혹시 내가 사탄에 주고 있는 교묘한 속임수에 내가 거기에 무기력하게 빠져들고 있진 않은지, 또한 내가 예수님을 왜 믿고 있는지, 이 관심을 다른 데로 쏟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러한 것들을 진지하게 또 고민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삶과 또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생명을 주시려고 하는 이 예수님의 계획을 방해하는 사탄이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지 않도록 그때마다 우리가 예수님께 도움을 구합시다. 그리고 이 사탄의 교묘한 속임수에 예수님은 이렇게 오늘 본문에 대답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혹시 예수님 때문에 내가 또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다닌 것이 나에게 불편하거나 또한 손해보는 일처럼 여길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답변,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묵묵히 참고 견뎌내셨던 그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나 또한 내가 이러한 것들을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할 수도 있어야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순간적인 감정으로 가족과 친구에게 우리가 화를 내는 것을 조금씩 줄여봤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엄마가 야! 너! 친구들이 어? 라고 할 때 우리가 순간적인 감정에 욱 하지 말고요. 한 번 더 왜 그렇지? 엄마가 또 친구가 나에게 왜 그렇지? 한 번 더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그 마음을 넉넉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질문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오늘 예수님은 본문에서 왜 화를 내셨을까요? 둘째, 틴즈 여러분, 나는 지금 요즘 어떤 생각에 사로잡혀 있나요?
셋째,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말할 수 있나요? 곰곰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하소서. 방학 동안 가족과 친구들과 화목하게 지내게 하소서. 졸업과 새로운 학년을 준비하는 우리 틴즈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는 분이지만 또한 화를 내시는 분임을 꾸짖는 분임을 또한 보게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실수는 이해해 주시지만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려는 그 사단에게는 화를 내시는 분임을 우리가 또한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교묘히 우리를 갈라놓고 하나님과 사이를 멀어지게 하려는 이 사단의 교묘한 속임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방학을 시작하고 또 졸업을 한 틴즈들이 있습니다. 새로운 출발과 또한 이 주어진 방학 동안 하나님 여러 가지를 잘 계획을 세워서 후회가 남지 않는 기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1월 셋째 주 틴즈 예배 잘 마쳤습니다. 먼저 <laughs> 우리 졸업을 한 중1 신입생과 또 고1 신입생 축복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환경에 또 우리가 시작하게 될 텐데요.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과 또 새로운 환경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방학 동안 우리가 다른 계획도 있지만 우리가 이 여유 있는 기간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예수님과 더 친해지고 더 가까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내고요. 우리 다음 주 예배에도 건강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